우리 역사 속에서 오직 단 한 사람만이 바다의 왕이라는 위대한 칭호를 얻었습니다. 변방의 보잘것없는 병사에서 시작해 저 멀리 중국과 일본을 잇는 거대한 해상 무역망을 구축하고 드넓은 동아시아 바다를 자신의 무대로 호령했던 인물. 과연 그는 누구였을까요? 오늘 우리는 그의 위대한 발자취를 따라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 한반도의 역사를 넘어 동아시아 전체를 뒤흔들었던 한 남자의 이야기가 지금부터 펼쳐질 겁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장보고입니다. 이름 없는 병사에서 시작해 바다를 지배하는 왕이 된 그의 삶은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습니다. 상상조차 하기 힘든 성공 신화를 써내려갔지만 결국 비극적인 운명을 맞이했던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지죠. 도대체 무엇이 그를 그토록 위대하게 만들었고 또 무엇이 그를 몰락으로 이끌었을까요? 그의 찬란한 업적과 가슴 아픈 몰락의 드라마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펼쳐질 장보고의 이야기는 단순한 역사적 사실을 넘어 한 인간의 불굴의 의지와 시대를 앞서간 비전, 그리고 권력의 덧없음을 생생하게 보여줄 것입니다. 고대에도 국경을 넘어 대제국을 건설했던 한 인물의 믿기 힘든 성공과 그가 맞이한 예상치 못한 비극적인 결말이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거라 확신합니다. 그의 드라마틱한 삶의 궤적을 함께 따라가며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역사의 한 페이지를 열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장보고의 이야기가 시작된 곳으로 함께 가볼까요? 때는 서기 8세기 말, 한반도의 남서쪽 끝자락, 푸른 바다가 넘실대는 작은 섬 완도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의 본명은 궁복. 훗날 바다를 호령할 영웅의 어린 시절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신라는 안팎으로 큰 혼란에 빠져 있었죠. 안정과는 거리가 먼 격동의 시대였습니다. 중앙 귀족들은 끊임없이 권력을 다투며 국정을 농단했고, 이로 인해 백성들의 삶은 점점 더 피폐해지고 있었습니다. 민심은 흉흉했고 나라의 기강은 흔들리고 있었죠. 특히 장보고가 나고 자란 서남해안 지역은 해적들의 빈번한 노략질로 인해 고통받는 땅이었습니다. 바다는 생계의 터전이 아닌 공포와 불안의 공간이었죠. 이러한 시대적 배경 속에서 젊은 궁복은 변방의 병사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미래를 기약할 수 없는 그저 하루하루를 버텨내는 것이 전부였던 삶, 어쩌면 그는 평생을 그렇게 무명의 병사로 살아갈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의 눈은 언제나 더 넓은 세상을 향해 있었습니다. 좁은 신라 땅의 혼란 속에서 벗어나 새로운 기회를 찾아 그는 과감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바로 당시 동아시아의 중심이자 세계의 수도라 불리던 당나라로 건너가는 것이었죠.
미지의 땅으로 향하는 그의 발걸음에는 어떤 기대와 불안이 교차했을까요? 낯선 이국 땅에서 그를 기다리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당나라는 당시 세계의 수도라 불릴 만큼 번성했던 곳입니다. 수많은 나라의 상인들과 학자들이 모여들었고 새로운 문물과 사상이 끊임없이 교류되던 국제적인 도시였죠. 이곳에서 신라 출신의 젊은이들은 신라방이라는 자신들만의 거주지를 형성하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궁복 역시 이곳에서 그의 숨겨진 잠재력을 폭발시킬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저 병사로만 머무르지 않을 인물이었으니까요. 그는 당나라에서 무예를 익히고 뛰어난 지략과 통찰력을 키워나가며 점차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단순한 병사가 아닌 세상을 읽고 변화를 주도할 수 있는 리더로서의 자질을 갖춰나가기 시작한 것이죠. 바다를 향한 그의 꿈은 바로 이 당나라에서 구체적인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눈에 비친 동아시아의 바다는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는 어떤 비전을 품고 이 넓은 바다를 자신의 손아귀에 넣을 꿈을 꾸었던 것일까요? 이 넓은 바다를 향한 그의 꿈은 당나라에서 더욱 선명해졌습니다. 그는 당시 동아시아 해상의 냉혹한 현실을 누구보다 깊이 직시하고 있었죠. 신라의 바다는 횡행하는 해적들의 무자비한 노략질로 인해 몸살을 앓고 있었고, 심지어 수많은 신라인들이 이국 땅인 당나라로 끌려와 노예로 팔려나가는 비참한 현실까지 그는 직접 목도해야 했습니다. 억울하게 끌려온 동포들의 끊이지 않는 눈물, 그리고 법과 질서가 무너진 무법천지의 바다를 보며 그의 가슴 속에는 깊은 고뇌와 함께 강한 의지가 타올랐습니다. 이대로는 결코 안 된다는 확신이었죠. 마침내 궁복, 훗날 장보고로 불리게 될 그는 자신의 조국인 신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흥덕왕을 찾아가 무릎을 꿇고 간곡히 아뢰었습니다. 저희 동포들이 해적들에게 붙잡혀 이국 땅에서 노예로 팔려나가는 비참한 현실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완도 청해에 진을 설치하여 잔혹한 해적들을 소탕하고 무너진 바다의 질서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그의 눈빛에는 조국과 동포를 향한 뜨거운 충정은 물론 광활한 바다를 지배하겠다는 굳건한 결의가 담겨 있었죠. 흥덕왕은 그의 비범한 통찰력과 결연한 의지에 깊이 감탄했고 마침내 그의 건의를 받아들여 전략적 요충지인 완도에 청해진을 설치하게 됩니다. 청해진은 단순히 해적을 막아내는 군사기지로서의 역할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이곳은 해적들의 본거지를 철저히 소탕하고 무너진 해상 질서를 재건하는 중요한 전초기지였을 뿐만 아니라 나아가 동아시아 전체 무역의 심장이 될 핵심적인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장보고는 이곳에 1만 명에 달하는 병력을 이끌고 부임하여 맹렬하고도 치밀한 해적 소탕 작전을 펼쳤습니다. 그의 지휘 아래 청해진의 강력한 함대는 거친 파도를 용맹하게 헤치며 해적선들을 끈질기게 추격했고, 마침내 동아시아의 넓은 바다에서 해적의 실을 완전히 말려버렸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무고한 신라인들이 노예로 팔려나가는 비극적인 일도, 소중한 상선들이 약탈당하는 일도 없게 된 것이죠. 과거 바다를 지배하던 공포는 장보고의 손에 의해 비로소 평화와 안전으로 바뀌었습니다. 해적이 완전히 사라진 바다는 곧 활기 넘치는 무역의 황금길이 되었습니다. 청해진은 이제 명실상부한 동아시아 해상 무역의 핵심 거점으로 우뚝 섰습니다. 신라와 당나라, 그리고 일본을 잇는 거대한 무역 네트워크의 중심에서 청해진은 마치 살아 숨쉬는 거대한 국제시장처럼 번성했습니다. 당나라의 값비싼 비단과 정교한 도자기, 일본의 귀한 은과 아름다운 공예품, 그리고 신라의 진귀한 인삼과 빛나는 금은보화가 이곳을 통해 끊임없이 오고 갔습니다. 장보고는 이 모든 국제무역 활동을 직접 진두지휘하며 탁월한 사업 수완과 시대를 앞서간 국제적인 감각을 유감없이 발휘하여 청해진을 번영시켰습니다. 그는 단순히 해적을 잡는 뛰어난 군인이 아니라 시대를 통찰하고 미래를 내다본 탁월한 해상 무역가였습니다. 청해진을 통해 그는 상상하기 어려운 막대한 부를 축적했을 뿐만 아니라 동아시아 전역에 걸쳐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막강한 경제적, 군사적 영향력을 행사하게 됩니다. 그의 강력한 함대는 바다의 안전을 철저히 보장하는 동시에 그의 광대한 상업적 이익을 굳건히 지키는 가장 강력한 수단이었죠. 각국의 수많은 상인들은 그의 절대적인 보호 아래 안심하고 무역을 할 수 있었고, 자연스레 그의 권위는 바다 위에서 마치 왕과 다름없는 절대적인 위치에 올랐습니다. 그리하여 장보고는 역사상 유례없는 바다의 왕이라는 위대한 칭호를 얻게 됩니다. 그의 이름 석자는 동아시아의 모든 항구와 바다에서 존경과 함께 경외의 대상이었습니다. 그야말로 망망대해 위에 자신만의 거대한 해상 왕국을 건설한 것이나 다름없었죠. 변방의 이름 없는 병사에서 시작해 광활한 바다를 손아귀에 넣고 동아시아의 역사를 뒤흔든 위대한 인물이었으니까요. 과연 그의 위대한 성공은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그가 건설한 바다 왕국은 과연 영원히 지속될 수 있을까요? 장보고의 위세는 정말이지 하늘을 찌를 듯했습니다.
거대한 청해진을 거점으로 삼아 당나라의 양쯔강 하구부터 일본의 하카타에 이르는 광활한 해상 무역로를 마치 자신의 안방처럼 드나들었으니 말이죠. 그의 강력한 함대는 단순한 군사력이 아니라 곧 상업의 보증수표였고, 그가 정한 규칙은 곧 바다의 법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육상 실크로드가 쇠퇴하던 그 시기, 장보고의 바닷길은 동아시아 경제의 새로운 동맥이 되어 수많은 부를 실어 날랐습니다. 진귀한 비단과 도자기, 향신료는 물론 멀리 아라비아에서 온 희귀한 약재와 유럽의 유리 공예품까지 세상 모든 값진 물건들이 청해진을 통해 흘러들어왔고, 그를 거쳐 다시 각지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는 단순히 물건을 사고파는 상인이 아니었습니다. 바다 위 모든 상거래의 질서를 세우고 분쟁을 조정하며 심지어는 해상 국가 간의 외교 문제에까지 영향력을 행사하는 명실상부한 바다의 제왕이었으니까요. 그의 이름 앞에는 늘 존경과 경외감이 따랐고, 그가 내리는 결정은 곧 동아시아 해상 세계의 운명을 좌우하는 무게를 지녔으니 그야말로 망망대해 위에 거대한 해상 왕국을 건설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 누구도 넘볼 수 없을 것 같았던 그의 견고한 왕국에도 서서히 균열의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바다에서 쌓아 올린 장보고의 막강한 힘과 부는 역설적으로 육지의 권력자들에게는 커다란 위협으로 다가왔던 것이죠. 신라의 중앙 귀족들, 대대로 왕권을 좌지우지하며 자신들의 기득권을 굳건히 지켜왔던 그들에게 변방 출신의 장보고가 바다에서 쌓아 올린 위세는 눈엣가시 그 자체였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위가 홀로 우뚝 솟아오르면 주변의 작은 돌들이 불안해하듯 장보고의 존재는 신라 왕궁의 오랜 권력 구조에 심각한 균열을 일으키고 있었던 셈입니다. 그들은 장보고가 해적을 소탕하고 백성을 구한 공로는 인정했지만 그의 권력이 왕실을 넘어설 정도로 비대해지는 것을 결코 용납할 수 없었으니까요. 이러한 긴장감 속에서 장보고는 자신의 권력을 더욱 공고히 하고자 하는 어쩌면 피할 수 없는 정치적 선택을 하게 됩니다. 바로 자신의 딸을 당시 신라의 새로운 왕이었던 문성왕의 왕비로 들이려는 시도였죠. 이는 단순한 혼사가 아니었습니다. 변방의 일개 병사였던 자신이 한나라의 국왕과 사돈을 맺음으로써 자신의 가문이 신라의 최고 권력층에 편입되고 나아가 자신의 해상 왕국을 신라라는 국가의 공식적인 테두리 안에서 영원히 보장받으려는 거대한 정치적 승부수였습니다. 그가 바다를 지배하는 것을 넘어 이제는 육지의 왕실과 혈연으로 굳건히 얽혀 명실상부한 중앙 권력의 중심에 우뚝 서려 했던 것입니다.
이는 그의 오랜 꿈이자 해상 왕국의 영원한 번영을 위한 마지막 퍼즐 조각이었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그의 이러한 시도는 뜻밖에도 신라 중앙 귀족들의 거센 반대에 부딪히게 됩니다. 왕실의 순수한 혈통과 귀족 가문의 전통을 수백 년간 지켜왔던 그들에게 바다에서 막대한 부를 쌓았다는 이유만으로 장보고의 딸이 왕비가 된다는 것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파격이었습니다. 그들은 장보고가 아무리 막강한 군사력과 경제력을 가졌다 한들 그가 태생적으로 낮은 신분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습니다. 시골 촌놈이 감히 왕실의 족보에 오르려 한다니. 결국 문성왕은 장보고의 딸을 왕비로 맞이하려 했으나 오랜 기간 쌓여온 귀족들의 완강한 반대에 부딪혀 혼사를 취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순간은 장보고가 바다에서 일궈낸 모든 성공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넘을 수 없는 신분이라는 거대한 벽이 존재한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비극적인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의 야심찬 계획이 좌절되면서 장보고의 주변에는 서서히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육지의 거대한 권력에 도전했던 바다의 왕, 그의 운명은 이제 예측할 수 없는 격랑 속으로 휘말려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장보고의 딸과 문성왕의 혼사가 무산된 것은 단순히 한 개인의 좌절을 넘어 바다의 왕으로 군림하며 독자적인 세력을 구축했던 장보고에게 신라 중앙 귀족들이 보내는 노골적이고 강력한 경고장이었죠. 그들은 장보고의 막강한 군사력과 엄청난 경제력이 왕실의 권위를 위협하고 나아가 자신들의 기득권을 흔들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당시 신라는 불안정한 왕위 계승을 둘러싼 골육상쟁과 끊임없이 이어지는 귀족들 간의 권력 다툼으로 인해 그야말로 혼란의 도가니에 빠져 있었죠. 이러한 중앙정세의 불안정은 장보고와 같은 외부의 강력한 세력을 더욱 예의주시하게 만들었고 그의 존재를 왕실에 대한 잠재적인 위협으로 간주하는 빌미를 제공했습니다. 결국 중앙 귀족들은 장보고를 직접적으로 상대하기보다는 은밀하게 그를 무너뜨릴 계략을 꾸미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수천 명의 정예 병력과 수백 척의 함대를 거느린 장보고가 정면 대결로는 결코 쉽게 무너뜨릴 수 없는 강력한 존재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죠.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방법은 바로 내부로부터의 와해였습니다. 마치 거대한 나무를 뿌리째 뽑아내기 위해 안에서부터 갉아먹는 것처럼 말이죠. 이때 한 인물이 그들의 눈에 들어오게 되는데 바로 염장이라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장보고의 측근 중 한 명이었지만 출세에 대한 강렬한 욕망과 더 큰 권력을 향한 야심을 품고 있던 인물로 전해집니다. 한때 당나라와 일본, 신라를 잇는 국제무역의 허브로서 온갖 진귀한 물품과 다양한 문화가 교류하며 번성했던 청해진은 순식간에 폐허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바다를 호령하던 그의 거대한 함대는 뿔뿔이 흩어지고 장보고가 필사적으로 구축했던 동아시아 해상 무역 질서는 와해되며 다시금 혼란의 시대로 접어들게 됩니다. 해적들은 다시 기승을 부리기 시작했고 막강했던 신라의 해상 패권은 장보고의 죽음과 함께 역사의 뒤안길로 쓸쓸히 사라져 버렸습니다. 장보고의 죽음은 단순히 한 인물의 몰락을 넘어 한때 동아시아의 중심이었던 신라의 국제적 위상과 경제적 번영에도 치명적인 타격을 안겼습니다. 하지만 장보고가 남긴 유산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변방의 작은 섬에 불과했던 청해진을 동아시아 해상 무역의 중심으로 성장시키며 국제무역의 중요성과 예측 불가능한 바다를 개척하는 해양 정신의 가치를 온몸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훗날 바다를 무대로 활약할 수많은 상인들과 탐험가들에게 영감의 원천이 되었을 겁니다. 장보고는 비록 가장 믿었던 이의 배신으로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했지만 그의 삶은 불가능해 보이는 꿈을 현실로 만들었던 진정한 개척자이자 시대를 앞서간 비즈니스맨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